안녕하세요. 저는 건남입니다. 저는 BRAVO와 함께 맛난 걸 먹으러 맛집 탈출은 아니지만 맛집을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잠시만요. 됐습니다.
힘들 때 치트 써도 된대. 제작자 니 엄마, 니 엄빠 주의보. 긴 말 안 해요. 저작권법은 지킵시다.
갑시다.
맵 이탈 금지, 블록 부시기 금지, 치트 금지.
뭐 다 아는 거잖아요. 갑시다.
잠깐만요. 이름 니 엄빠 주의.
여기는 우리 집. 지금 시작 12시. 배고프다.
맛집.
숨은 맛집 주소. 여기 딱 앉아서 TV 보고 있어. 앉아서. 뭐지? 저것은 그 전설의 맛집? 숨은 맛집 주소 우주 갤럭시 태양계 지구 어딘가에.
자, 출발! 아!
쏘리 쏘리.
이놈아, 왜 때려?
아까 초록색 블럭 부시라 그랬잖아.
너도 안 돼. 아니야.
아, 비상금이네 이게.
돈이라는 거야?
응. 뭐지? 이 호수는 맛집에 갔다 오고 난 후에 가기 전에 비상금을 챙기세요. 챙겼어요. 가자. 하하, 설렌당. 도착. 흐흐흐. 와, 식 310분 거리. 그대로 가보자. 번호표 뽑자. 빅. 됐어. 70번 호객님. 너가 69, 내가 69번 할게. 너 70번으로 가. 이제 출발하는 거 있습니다. 100만원 정도입니다. 그대로 가, 그래도 가야 돼. 100만원?
님은 63번인데요. 어서 꺼지세요. 결국엔 꾸면서 그래.
자, 이제 출발.
맛난 거 많이 먹자.
출발. 카트 타고 가자. 뭐.
카트를 다시요.
야.
나가는 거 저기야?
야.
자, 지루한 분을 위해서 스킵하겠습니다.
해.
헉헉헉.
도착이다.
도착.
아, 힘들어. 가 찾아볼까?
뭘 찾아?
그니까. 아, 이게 위에 있네. 춘천 닭갈비. 숨은 맛집 여기 있다. 찾았다. 아, 대박. 아줌마 까르보나라 주세요. 네. 냠냠 쩝쩝. 얼마죠? 1,500만 원입니다. <laughs> 나 그 돈이 존재할 일이 없어.
여길로 도망치십시오.
어?
흑만 하수구인가 봐.
흑만대 낭자. 으하하하. 뭐라는 거야? 1,500만 원?
저 아줌마 칼 들고 따라온다. 미친 사람인데 도망치자.
칼 들고 쫓아오네.
와, 진짜 무서워.
근데 아줌마 없잖아.
이따 치면 되지. 아, 제작자 시벌. 아, 진짜.
야, 칼보다는 물이 나.
자네부터 가슈.
아, 칼이다! 야, 위에 빙판도 있어.
스킵하고 클릭 식으로 해서 할까?
다 늘려, 이놈아.
아씨, 겁나 어렵네. 이걸 어떻게 깬답니까?
야! 짠짠!
야, 거기까지 문제가 아닌데.
야.
너 다음이 문제야.
그려. 다음이 문제요? <laughs> 네, 여기 왠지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지루한 사람을 위해서 잠깐 스킵하겠습니다.
겁나 힘들어.
아, 겨우 나왔습니다. 아, 겁나 힘들어.
이왕 하는 거 dropper도 하세요. 아, 진짜. dropper 죽으면 망하는데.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데.
제작자.
시벌.
진짜 시벌땡 같군.
아,
사망에 이르. <laughs> 너도 사망에 이르었는데요. 어?
아이씨, 뭐야 이게.
어? 나 길을 잃었어. 바로 앞에 늪이 있다고.
<laughs> 잘 있어.
이런.
그냥 일로 가자.
그래. 하이야.
맵 이탈 금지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야이씨, 너무 어려워.
뭐 치트 써도 된댔어.
맞아. 야, 지금 틀어놓고 있어.
이게 뭐한 메비타를 해봤습니다.
아니야, 이거 엄청 많이 캐가지고 저희 탈출맵 할 때 갈래?
뭘?
이거 흙 많이 캐놔가지고 탈출맵 할 때
탈출맵 할 때 뭐?
갈래? 이거 갖고.
좋아. 이럴 땐 다이아 샵이 있어야 좋은데.
야, 이 정도면 돼. 26개. 어차피 너 거랑 내 거 같이 할 거잖아.
그래도 한 30개는 해야겠지?
여긴 왠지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여러분 죄송합니다. 저희 원래 이런 사람 아닙니다.
뭐든 딱 들어맞춰요. 빡쳐가지고. 근데 길이 어딨지?
여기 있어.
차라차라 찬찬.
가자. 앞으로 쭉 가다가
아줌마 나 우리 찾느라 가다가 죽었어. 드로퍼에서 죽었어.
아줌마도 같이 죽었어.
아, 어떻게 해서 올라온 점프맵.
그니까 여러분 너무 아쉽지 않습니까?
아, 뭐 그래도 흙을 잘 가져왔죠.
야, 이런 것은 뭐 그냥 해주고.
그냥 요런 데 살짝 살짝, 쭉 여기서
응, 맞아. 거기가 제일 문제야.
힛. 앞엔 내가 다,
야, 네가 앞에 없어지면 나
없어졌어.
흙 없어?
<laughs> 아니, 11개 더 남아있어. 보리보리봉봉 보리보리봉봉. 이래봐도 나도 잘 설치할 줄 안다곤. 헉, 빙판이다. 내가 제일 싫어하는 빙판을 만났어. 이미 만났지만요. 해류가 이쪽으로 와가지고 좀 빨리 왔네. 카카오트.
What? 너 11개밖에 안 남았다고?
응, 나 너만큼 캐진 않았거든.
나 지금 20몇 개 남았는데.
야호. 니가 너무 야! 이씨.
저희가 아무리 흙을 이렇게 캔다 해도 저희 방송 많이 봐주세요.
다음부터 사기 안 쓸 거예요.
지옥이다.
으아, 또 매끄덩한다. 나 갑자기 이상해졌어. 내 몸이 이상해진다. 시간도 별로 없는데요. 아, 나 빨리 가서 쿵푸 팬더 3 봐야 되는데. 쿵푸 팬더 3. 어디 3? 롯데시네마였어? 나 그래서 5시 10분 가야 돼. 6시 50분 예약이거든. 콜라도 먹고 팝콘도 먹고 많이 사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없어. 오, 여기 완전 치트인데? 나 근데 왜 떨어진 거야?
나 지금 여기 사다리 탈래. 내 스타일 아니야. 걱정 마. 이제는 7개가 계속 남아있. 어? 계단. 아니, 안 죽었어. 살아있는데? 내가 안전장치를 만들고 있어. 뭐 4개밖에 이제 안 남았어.
야.
응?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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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어. 다 왔어. 빨리 들어와, 너도. 내가 대부분 설치해놨으니까. 자, 너도 꽤 도와주지. 완전 많이 해놨지, 내가.
뭐야 이거?
뭐긴 뭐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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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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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기다리고. <laughs> 맞는 말인데 다음은 드로포라는. 어? 진짜 이거는 치트를 쓰지 않으면
아니지.
이놈아 여기야. 이히. 엥? 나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방금 전처럼. 야! 오! 위험해. 그래, 니거 튀려가자. 점프맵은 이제 흙 때문에 살 수 있다 해도, 어? 나 이제 흙이 부족해. 희망은?
죽었어. 못해. 이.
아! 사망에 이르게 됐어. 어? 아니야, 일단 시간은 있어. 그래도 조금은 늦어도 돼. 드로퍼. 떨어졌어. 화가 나가지고 지금 흙을 아주 잔뜩 해갔어. 12개. 빨리빨리.
자, 드로퍼 갑니다. 딴딴 따라단. 희망은 50%에 사망하였습니다. 아, 나 짜증나.
그냥 사기써.
그래, 사기 씁시다. 오늘 하루만 사기 쓰는 겁니다. 어? 근데 아,
Oh my.
나는 닌자다. 저기군. 근데 저기서 드로퍼가 안 보여. 어떻게 된 거야? 이 사양반 어떻게 된 고? 야야야야야야야, 천호제가 갑니다요. 타타타타타타타. 뽀로로 덕후입니다. 이래봐도 뽀로로 팬이에요, 광팬이. 어? 어? 길을 잘못 틀렸나? 드로퍼 어딨어? 소야! 드로퍼 어딘지 당장 말해. 스킵하겠습니다. 네, 시간상 없는 관계로 이미 들어간 브라보님한테 물어보겠습니다. 자, 엔딩 어떻게 됐습니까?
히든 엔딩입니다.
네.
그 아줌마가 칼을 핥으면서 계산하고 가셔야죠 라고 저한테 말했습니다. 매우 무섭죠?
그? 잔인하고. 네, 어떻게, 잠깐만요.